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서울 그 양재동에 있는 양재 도서관에 예, 이제 휴일 나와서 골전도 헤드폰 끼고 책 읽는 모습, 이제 이런 것들이 그 현장에서 한동훈 전 위원장을 맞닥뜨린 어, 네티즌 뭐 두어 사람이 이제 인터넷 공간에 이걸 올려서 어, 이 소식을 알게 됐습니다. 아, 한동훈 위원장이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또 무슨 책을 읽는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기사 여러분하고 공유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사진인데요. 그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스마일 마크 돼 있는 건 이제 다른 분이 책을 읽고 있어서 그분의 초상권을 위해서 이제 얼굴을 이렇게 가려 놓은 겁니다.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여기 한동훈 위원장, 여기 헤드폰 있는 모습 보이시죠? 네, 안경 쓴 모습 있고, 이제 발을 포개고 아주 편안한 그런 자세로 어, 책을 어, 보고 있습니다. 앞에는 그 어, 테이크아웃 커피 잔이 하나 여기 보입니다. 그러니까 책을 두 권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손에 든 책이 한 권 있고, 그 다음에 테이블 위에 또 책이 한 권 놓여 있습니다. 이 테이블 위에 놓여 있는 책은 아마 그 프란츠 카프카가 밀레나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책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짐작을 해봅니다. 이렇게 비스듬한 상태에서 찍혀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만, 네, 이 사진은 오월 십일일 토요일 날 서울 양재 도서관에서 한동훈 전 위원장의 모습입니다. 아마 여기를 자주 오는 것 같아요. 그 네티즌들이 전하는 말에 따르면 지난번에도 봤었는데, 어, 오늘 또 보네? 뭐 이제 <laughs> 이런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그냥 이렇게, 아, 한동훈 위원장이 와 있구나 이렇게만 생각하고 지나쳤는데, 이제 오늘은 아마 양해를 얻고 사진 찍고, 또 일부는 이제 뭐 사인도 받고 같이 사진도 찍고 그랬다고 그래요. 어, 도서관은 조용해야 한 곳이기 때문에 아주 그 나직나직한 목소리로 다른 사람 방해 안 되게 최대한 노력을 하면서, 그래서 극히 일부 두어 사람이 아마 그런 만남을 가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서초구 양재도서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봤다. 온라인에 올라와 있다는 거죠. 지금 이제 한동훈 위원장은 이런 모습들이 전부 다 일단 비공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연히 시민들한테 모습이 찍힌다든지 뭐 이런 경우는 있지만 이제 본인이 기자들 카메라와 마이크 앞에 서는 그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이 사진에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 운동화 <laughs> 보이죠? 이게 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다 아니다 이런 갑론을박이 있을 때마다 이제 이 신발이 증거물이 되고 있습니다. 신발이 좀 낡았네요. 그죠? 아마 운동화 이 한 켤레를 계속 신는 것 같은데 이 신발로 봤을 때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다 이제 그런 경우도 많은데 이번에는 뭐 얼굴 사진이 뚜렷하게 찍혀서 신발 아니더라도 금방 알 수 있는데 신발 사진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네티즌이 이런 말을 했네요. 며칠 전 봤는데 오늘 또 와 계신다. 이 층 열람실에 계시더라. 사람들 매너 있게 많이 방해 안 하고 사인 받고 사진 찍는 사람이 좀 있었다. 이제 이런 겁니다. 분홍색 골전도 헤드폰 낀 채 책을 읽고 있다. 뒷모습 사진 찍어 올렸다. 검은색 재킷을 입고 지난 총선 운동기간 즐겨 신었던 운동화 차림이다. 지금 이제 손에 들고 있는 책은 아마 김보영 작가의 종의 기원담이란 책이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얼굴을 가린 다른 분이 아마 곁에 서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 얼굴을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 이제 이 사람이 한동훈 전 위원장입니다. 어, 책에 다른 책도 좀 있네요. 아까 사진에서 하고는 좀 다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보던 책인지 옆에도 의자가 있기 때문에 옆 사람이 보는 책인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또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그 다른 옆에 있는 사람이 다가와서 그 자기가 아마 개인 책을 들고 온 분도 있나 봐요. 사인 좀 해달라고 그러니까 좋은 책 읽으시네요 라고 말을 건네면서 책에 사인을 해줬다고 합니다. 어, 그 사인을 하면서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어, 주말에 도서관 좋죠. 늘 행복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 한동훈 올림. 이렇게 이제 예, 써놨다고 합니다.
어제 그 비가 오고 오늘 또 날씨가 지금 매우 흐린데요. 비 오는 휴일 도서관에 앉아서 책 보는 일, 아, 좋죠. 네. 함윤희, 이미상, 김지연 세 작가의 작품 소설보다 여름 이천이십이라는 책이라고 합니다. 셀카 인증한 네티즌도 있고, 어, 양재 도서관에 계시다는 글 보고 노자 모자 눌러쓰고 빗길 운전해서 직접 뵙고 왔다. 잘 지내시는 것 같고 독서에 푹 빠져 계시더라. 응원 드린다는 말씀 드렸다. 이런 말도 올렸습니다. 어, 지난 삼 일 날, 오월 삼 일 날, 그날 금요일이었는데 한동훈 전 위원장이 국민의힘 당직자들하고 저녁 먹었잖아요. 그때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어, 요새 시간 많다. 도서관도 가고 지지자들이 선물해준 책을 읽으며 지내고 있다. 이제 그런 겁니다. 어, 한동훈 전 위원장은 사월 십일일 날 사퇴했고 사월 이십일 날 온라인상에 한 차례 입장문을 올렸을 뿐 별다른 외부 활동 없이 휴식을 취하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점심 먹자 했는데 거기는 이제 건강상의 이유로 가지 않았죠. 근데 저 아주 가깝게 <laughs> 아는 지인께서 어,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읽은 책은 어, 밀레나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책도 있다. 아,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어, 밀레나가 누군가 아, 여러분하고 잠시 그 내용 좀 보겠습니다. 어, 밀레나, 이제 본명이 밀레나 예젠스카라는 여성이에요. 그 카프카가 평생을 사랑했던 여성 중에 한 사람입니다. 어, 카프카가 그 뭐 약혼도 했다가 파혼도 했다가 약혼도 했다 파혼도 했다가 한 여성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프카가 평생 마흔 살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 기간 동안에 알고 또 편지를 주고받으며 왕래했던 여성이 네 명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평생의 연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밀레나 예젠스카.
여성인데, 그 밀레나는 다른 남성과 결혼을 한번 했던 유부녀 신분이기도 했지요. 그런데 밀레나가 이제 카프카의 그 독일어로 된 책을 체코어로 번역을 하는 이제 그런 일을 하면서 인연이 되어서 서로 어, 만나서 그 불타는 사랑을 했던, 그리고 많은 편지를 주고받았던 예, 그런 사이였습니다. 어, 그래서 그 한동훈 위원장이 아무튼 그 양재도서관에서 그 카프카가 자신의 평생의 연인이었던 불타는 연인, 뭐 여인, 뭐 이렇게도 불렀었는데요. 그 밀레나에게 보내는 편지, 이걸 따로 엮은 책입니다. 어, 우리나라에 번역돼 나와 있죠. 어, 그 책을 읽고 어, 그런 모습을 보였다. 아, 바로 아마 이 테이블에 올려있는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만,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 한동훈 전 위원장, 어, 정치판에 뜬, 뛰어드는 것이 한 백 일 남짓 기간이었었지요. 또 어, 많은 사람들로부터 뭐, 어, 격렬한 그런 응원을 받고 있기도 하는가 하면, 또 홍준표 대구시장 같은 몇몇으로부터는 아주 가혹한 그런 어, 비난의 막말을 듣고 있기도 하고, 아마 그 본인은 여러 가지 복잡 다단한 그런 생각들이 마음속을 스치고 지나갈 겁니다. 음악도 듣고 책도 읽고 그러면서 그런 마음을 가라앉히는 한편, 어 이제 카프카의 밀레나에게 보내는 편지 같은 책에게는 어 아마 본인의 마음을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뭐 그런 울림이 서로 있기 때문에 그런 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어, 카프카가 어, 그런 사랑을 했던 시기는 매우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어, 가령 그 카프카가 계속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머물렀던 프라하라는 그 도시는 어, 태어났을 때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도시였다가 나중에는 이제 체코슬로바키아의 도시이기도 한, 어, 그곳에서 어, 일 차 세계대전의 그 소용돌이가 또 휩쓸고 지나가기도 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참호 속에 앉아서 그 연인에게 보내는 편지를 읽는 그런 느낌? 뭐 이런 생각도 어, 들었습니다. 어, 한동훈 국민의힘 전 비대위원장의 근황을 닮은, 담은 그런 사진과 어, 책 내용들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